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입니다. 먼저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은 바로가 마음이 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는 내용이고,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장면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러 기적들 가운데 정말 드라마틱한 기적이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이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고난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가 훈련입니다. 고난은 훈련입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는 훈련, 우리를 다듬는 훈련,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훈련입니다. 첫째, 구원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훈련입니다. 홍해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히 두려워하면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여기서 죽게 하느냐고 원망하는 것이죠. 홍해와 같은 문제를 만나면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합니다. 자연스러운 반응이긴 하지만 그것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눈앞에 있는 홍해에 집중하지 말고 너희의 구원자 되시는 야훼를 바라보라. 야훼를 믿고 의지하라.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여기서 죽게 하실 리가 없지 않느냐. 믿음의 사람은 홍해와 같은 문제를 만날 때 두려움과 원망을 극복하기 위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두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기도가 최후의 반응이 아니라 최우선의 반응이 되어야 합니다. 할 거 다 해보고 정말 안 될 때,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입니다. 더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은 올바른 자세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둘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자기 부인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두려움으로 아우성치는 백성들을 향해 모세가 말합니다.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가만히 있으라고 말합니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하시는 일을 보라는 것이죠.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가만히 있기 위해서는 죽어야 합니다. 살아있으면 가만히 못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경거망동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여기서 죽느니 차라리 예전처럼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낫겠다고 말합니다. 안타까운 말이죠. 반대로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다시 애굽 사람의 종이 되느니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라고 해야 하는데 차라리 다시 예전처럼 종으로 사는 것이 낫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죄의 종으로 살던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세상을 따라가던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나를 믿고 살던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옛 습관이 죽어야 합니다. 옛사람이 죽는 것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화의 과정이 필요해요. 오랜 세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이루어집니다. 모세는 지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사람 때려 죽였던 옛사람이 그 옛 성질이 죽었으니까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순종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재미있는 말씀이 있어요. 십오 절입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왜 부르짖고 있느냐? 지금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가 아니라 행동해야 할 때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자, 여러분, 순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라. 그리고 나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갈라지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다가 갈라진 다음에 행진을 한 것이 아니라 먼저 행진을 시작한 다음에 갈라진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순종의 발걸음을 믿음으로 옮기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순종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일하십니다. 우리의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홍해와 같은 문제를 만날 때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홍해와 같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원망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옛사람이 죽어지게 하시고 옛 습관을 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잠겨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이 어려움을, 우리가 만나는 홍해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